아직도 AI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대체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렇다면 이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. AI 네트워크마케팅 연구소 소장 김유신입니다. 저는 7년 전 평범한 왕초보 네트워크 마케터로 시작해서 지금은 8개국을 오픈하고 수만 명의 회원을 보유한 한 회사의 최고 직급자가 되었습니다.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평생 가길 원하시죠? 저는 AI와 함께 새로운 네트워크마케팅 시대가 열리고 있다고 확신합니다. AI를 통해서 수많은 고객과 사업자들이 저와 함께 일하게 만들 수 있는 구조가 확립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드디어 8월부터 전국에서 오프라인 특강이 무료로 제공됩니다. 무료 강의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